국투본, 이 부정선거 의혹의 진상을 밝히기 위해서 이 활동하는 단체죠. 이 국투본과 국가바로세우기연합 등 시민단체 주관으로 오늘 중앙선관위의 직무유기를 규탄하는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과천정부 종합청사에서 열한 시 반부터 열린 이 특별 기자회견에는 민경욱 국투본 대표, 김영신 국가바로세우기연합 대표, 한성천 전 선관위 노조위원장 등 그동안 이 부정선거 의혹의 진상규명을 촉구해온 인사들이 한 목소리로 중앙선관위를 규탄했습니다. 특히 이 국투본의 민경욱 대표는 이날 북한 해커의 공격을 보고하고 보안 점검을 요청한 국정원을 무시한 중앙선관위의 행태에 대해서 국민들이 얼마나 분개하고 있는지 보여줘야 한다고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자, 오늘 민경욱 대표가 기자회견에서 어떤 발언을 했는지 주요 발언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을 때 국민 여러분들이 모여주시고 계십니다. 선관위가 제대로 된 정신을 가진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나는 익히 알고 있었지만 요즘에 더욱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꿈쩍도 하지 않던 언론과 당 그리고 국회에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북한에서 여덟 차례의 해킹이 있었다는 국정원의 발표를 언급한 언론 보도가 있었으나 선관위는 그런 해킹 사실이나 국정원의 보고가 없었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신뢰가 없으면 국가가 설 수가 없습니다. 국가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식량 군사보다 더 중요한 것은 믿음이라는 겁니다. 선관위는 북한에서 해킹을 당한 적이 없다 또는 북한에서 해킹을 당했다고 국정원으로부터 통보받은 일이 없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조선일보와 티비조선은 국정원의 통보 사실 원본을 공개했습니다. 중앙선관위의 거짓된 행태, 직무유기 행태가 알려지게 된 겁니다. 중앙선관위는 사 일오 선거 무효소송 재판에서도 새로운 신권지폐 같은 투표용지에 대해서 형상을 복원하는 투표용지를 썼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이제 거짓말로 점철이 된 선관위의 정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반드시 선관위는 한동훈 장관을 비롯한 법무부, 검찰, 경찰의 철퇴를 맞아야 합니다. 한동훈 장관이 떳떳하다면 우리의 목소리를 못 들었을 리가 없습니다. 선관위는 헌법기관이기 때문에 국정원과 국회에 점검 요구를 받을 필요가 없다 또는 오히려 점검 시에 해킹 칩을 심을까봐 우려되어서 외부 점검을 받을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이게 정상입니까? 자유민주주의를 밑둥부터 흔들려는 북한의 해킹 보고를 받고도 이를 점검할 필요가 없다는 선관위는 자유민주주의를 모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직무유기를 하고 있는 선관위를 검찰에 고소고발할 것입니다. 중앙선관위의 행태에 대해서 국민들이 얼마나 분노하고 있는지 보여줘야 합니다. 이 자리에 모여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많은 매체들도 이 자리에 동참하는 날까지 투쟁합시다. 이상임 오늘 민경욱 대표의 발언 요약본인데 분명한 것은 이 선관위를 이대로 놔둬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선관위 관련자들이 어떻게 해서든 부정선거 의혹을 감추기 위해서 급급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자들의 직무유기 행태를 증명하기 위해서는 선관위에 대한 압수수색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선관위는 자신들이 헌법기관이라는 이유로 지금 관리 감독을 제대로 받지 않고 자신들이 말하는 내용을 무작정 국민들에게 일방적으로 믿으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보여준 선관위의 행태를 볼 때 우리 국민들은 선관위를 믿을 수가 없습니다. 검찰의 압수수색으로 중앙선관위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부정선거 의혹의 진상이 낱낱이 드러나기를 기대합니다. 저희 시청자분들께서는 선관위를 검찰에 고소 고발하겠다는 국투본 민경욱 대표의 의견에 대해서 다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그리고 당장 검찰은 선관위에 대한 압수수색에 돌입하기 바랍니다. 그래야지만 뭐 부정선거의 진상이 드러날 것 아닙니까? 선관위가 하는 말만 듣고 있으면 아, 혈압만 오르고 복장만 터지지. 그리고 지금 의혹이 지금 몇 년째 해소가 안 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사실 선관위가 하는 말 들어보면은 이건 무슨 국민들을 개돼지로 보는 것도 아니고 무턱대고 지들이 하는 말, 어? 무조건 믿으라고 하고 있는데 국민들의 의혹을 해소시켜야 될 의무가 있는 겁니다. 선관위는. 그러니까 한동훈 법무장관은 물론이고 이 검찰 관계자 이원석 검찰총장 역시도 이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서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지 말고 이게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근간을 뿌리부터 흔들 수 있는 심각한 범죄 의혹이라는 것을 명심하고 대대적인 압수수색과 진상규명에 나서주시기를 촉구합니다.